개 많은데? 야, 피자 뭐야?
갱플이 낫지.
이거 뭐 어떻게 나 피즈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니달리? 아이쭈님 피즈 하실래요? 제가 니달리를 힐은 해드릴게.
저한테 공 쓰지 마요.
<laughs> 이거 하고 이거 가고 창! 창 가야지, 창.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AP로. 갑자기?
아니, 일본데 갑자기
응, 그치. 갑자기 마렵지.
아니야, 난 아까부터 말이었는데 자리를
아하. 하하. 이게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 AD가 리븐이 AD인가? 킨드. 아, 뭐야. 코알라찡이 킨드레드 잡았네? 우와. 잠깐만, 킨드레드, 리신, 리산드라. 리산드라가 이제 들어오잖아. 리산드라가 탱딜 AP로 들어오고. 아, 예, 쉬세요. 왜 자꾸 엄마래. 엄마를 부르지 마. 엄마 소리 안 들으려고 나왔는데 왜 자꾸 엄마래. <laughs> 진짜. 이 사람 자꾸 엄마래. <laughs> 환장하시겠네요. 엄마 하지 마요.
왜 환장하시겠습니까?
아니, 뭐라? 아니, 자꾸 엄마라고 하잖아. 엄마 소리 안 들으려고 나왔는데. <laughs> 오카상 아시, 오카상이 뭐가 달라.
점수 괜찮다.
응? 점수 왜? 아이고, 야, 못 봤다. 점수 못 봤다.
점수 괜찮아.
엄마라고 하면 안 돼요? 안 돼! 하지 마! <laughs>
와이.
엄마는 힘들다, 나도. <laughs>
오케이. 오랜만에 하는구만, 그래도.
차라리 이모나 아줌마가 낫겠어.
아줌마.
그래. 엄마 하지 마. <laughs> 난 너 같은 아들 둔 적 없어. 안 돼. <laughs> 너네 같은 아들 둔 적 없어. 아직 내 아들을 완전 꼬맹인데 다 큰 어른이 나한테 엄마 엄마 하면 되게 이상해.
칼바람 나락에.
아, 차라리 이모가 낫지. 야, 이모가 훨씬 낫지. 이걸 말이라고. 아, 저 피한다 봐. 와, 씨, 코알라 지금 저 피하는 거 봐. 무조건 맞는 각이었는데. 무조건 맞는 각이었는데. 아, 무조건 맞는 각이었는데. 아, 드디어 맞췄다. 우와, 코알라찌님만 맞춰도 기분이가 참 좋아요. 와! 그렇다면 티모. 아, 안 맞네? 아유, 씨, 맙소사. 무리해가지고. <laughs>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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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뭘 왜 다 들어가 죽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두 명이 걸리면 풀면 됩니다.
아유, 저걸 벗나가? 벗어나? 야, 내 힐이 왜 안 들어가? 야, 야, 힐이 안 들어가요. 야, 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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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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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유, 아니요, 저 말고요.
코알라님이 원거리가 빠르네.
아이, 또 그거야, 그거. 킨드레드.
뭐 저건 맞네 또. 뭐야? 어떤 건 안 맞을 것 같은데 어떤 건 맞고.
절대 코알라는
아씨, 리신 무빙 보소. 더 밟은 애한테 Q 쓰면 더 잘 들어가나 혹시?
이게
그것도 그걸로 푸거로 때려야지 딜이 들어가는 건가?
홀짝에 잘
아, 그게 단가? 응. <laughs>
맞아요. 이렇게 타고 이렇게 늘어나요.
그거 말고는 없어? 창이 더 딜을 들어가거나 이러진 않고?
네.
아, 이신. <laughs>
사거리 증가되면서 추가형이에요.
나 mana가 없어.
아니, 피감
아, 너 처음에 눈물 살 걸 그랬나? 창이라도 자주 쓰게. 와, 코너찍 맞췄다! <laughs>
이게 안, 나 정신 더 잘 맞아야 되나 정신 하려고.
누가 뭐래도 엄마라고 부른다고? 아, 망했다.
정신 안 맞으니까 괜찮아.
응. 그래요, 쉬어요. 들어가셈. 뭐야, 모래순대님도 있었어? <laughs> 아이고, 우리 가렌 죽어요.
해야 맞는데. 피하고.
지금 왔다고? 지금 왔다고? 문명하다가.
아까 문명하신다 했습니다.
그러게.
문명하셨습니다. 문명은 원래 게임하다가 요새 그런 거예요.
아이, 힐 못 받았다. 하히. 아, 마나 없어. 들어오지 마. 이것들아. 아, 마나 없는데. 이건 뭐야, 이거. 킨드레드 공사거리구나. 맞나? 아닌데, 왜 이렇게 큰가? 아이, 깜짝. 뭐야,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이신.
이신이잖아요.
겁만. 아이씨, 저거 창을 저렇게 피한다고? <laughs> 아이, 창피해. 아. 어이! 어이구야, 야. 야, 내가 힐을 했는데. 힐을 했지만, 누가 저마로 불타고. 너는, 야. 아, 피즈지? 아, 저 티모인 줄 알았다. 내가 티모, <laughs> 우리 팀에 티모 있는 줄 알았네.
버섯 조심하셔야 되는데.
아, 맞다. 버섯 있지. 아. <laughs> 아, heal, heal, heal. 안 돼. 가래. 오라클 살 뻔. <laughs> 저쪽 팀에서 오라클 살 뻔. 아, 나. 다음 판에요? 그래요. 아이고, 뭐야. 야, 이걸 내가 어시를 먹고 싶은데 어시를 먹을 수가 없네. mana가 없어서. 어시가 없어서 mana를 먹을 수가 없네. 야, 이거 뭐야, 궁. 아, 이거 궁 너무하네. 아, 순사님 궁이 너무해요. 궁이 너무 짜요. 에미야, 궁이 너무 짜다. 이게 뭐야, 이거 궁 뭐야. 이예예예예예예예. mana는 왜 계속 없냐.
왜 가래는 맨날 나한테만 대마샤를 치냐?
아, 어이? 올라리요? 어디 갔어? 나도. <laughs> 와! 코알라증 맞췄다! 내가 코알라증 땄다! 야호! 신난다. 아, 폭탄. 아잉.
오도.
진영을 무너뜨려라! 만화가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나 죽어야 되는데. 야, 티모야, 우리 같이 죽자. 어때? 그래. <laughs> 같이 죽자.
거래 성공.
거래 성공. 됐어. <laughs> 아이템을 일단 창이 아파야 되고, 신발도 사고, 그
나는
제압되었습니다.
다음에 잠깐만, 이게 뭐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힐을 아니다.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W를 올릴걸. 에이, W를 올렸어야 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 E를 올려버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E도 올라가긴 한데.
적 더블
뭐라고?
움직이는 마음대로 안 되고 너무 이상해.
저게 더블 킬이라고? 좋은 거래였어? 님 또 아이템 사러 갔어? 와. 아, 내 창을 왜 이렇게 다들 이렇게 잘 피해?
저희가
못 맞추는 거 아니야?
못 맞추기도 하는데. <laughs>
드론 주시면 잘 보여요.
그럴 수도 있겠다. 되게 크고. <laughs> 일단 창이. 어이? 어이구야. 이거를? 아야. 어디 갔어? 야, 리신 어디 갔어? 뭐야, 왜 갑자기 우르르 가? 아, 이거 안 맞는다고?
어? 초?
안 돼! 야!
학살 중.
오메.
6, 5, 4, 3, 2, 1. 안 돼!
아, 짜증나, 마우스. 왜? 이렇게 안 돼?
아이, 아야, 야, 버섯! 아, 맞다. 눈 깔아 샀다.
야.
아이, 진짜. 아, 눈덩이 누구야? 눈덩이 누구냐? 아, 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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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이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씨, 내 창. 으라차차. 눈도 깜짝 안 한다. 미니언이 없어지면, 그렇지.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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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쩐지 내 창을 맞더라. 씨, 씨, 내 창을 맞으면 뭐해. 내가 더 맞는 게 더 쳐맞는 게 더 맞는데. 씨. 어이씨. 깜짝이야, 씨. 나.
올 거야. 올 거야. 오니? 아이오니? 오니, 아이오니. 피즈. 아, 이제 궁 썼어. 아이씨. 뭐야, 궁 썼는데 왜 죽어? 야, heal, heal, heal. 야, 잡으러 가자. 어떻게든 잡아야 돼. 어떻게든 잡아야 돼. 아, 저게 안 죽어, 왜?
어, 왜 맞아? 난 파워로 왜 맞아? 파워
이걸 다 데려가신다고?
저거는 대리님, 아니, 팔라님 잘한 게 아니라 우리가 못한 거야.
쑥 들어갔어.
모랑은 의미 없. 모랑 얘기는 핑 찍을 필요가 없는 게 그냥 딜 들어가는 거였는데 딜 못 넣은 거라서. 아씨, 난
아, 몰랑. <laughs> 몰라.
저 셀프라도 상관없네.
<laughs> 웬일로요?
아씨,
별일이죠. 자주 있는 일은 아닌 건 확실합니다.
차라리 좀 빠른 것 같아.
<laughs> 아, 라데캉님 오랜만이에요. 어서오세요. 오, 아유, 야, 잠깐만. 야, 나 이걸 풀고, 피즈 힐해주고, 힐해주고. 아이, 창창창창창창창창창창.
아, 나 물러가라.
뭐야, 이거 뭐 오니까 다 딸피야. 우리 팀 어떻게 된 거야? 다 딸피야. 어떡하지, 이거? 아, 나 눈깔 또 안 샀네? 아, 돈이 없었구나. 돈도 없었고. 뭐야. 아우, 저기 안 맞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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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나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야, 뭐 해야 돼? 무슨 일이야? 나 뭐 해야 돼? 아야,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아, 나 뭔 소리야.
살려주세요. 화약 맛 좀 보세요. 죽어요. 하하하하하. 아유, 내 창 왜 안 맞아? 조그마한 티모. 아, 이거 우리 거지?
그러면 저거 자꾸 그런데 돈 따로 줘야 돼. 어, 그래.
알아서 올라가요. 초당 하나씩 올라요.
야!
일일이 또 돈 주고 따로 사려면은
돈은 안 돼. 그냥 20만 원
내가
아씨, 저희 티모 살았어, 저것 때문에. 와, 씨, 진짜 환장하시겠네. 저 티모가 안 죽으니까 저 데미지가 정말.
따로
와, 환장하시겠네. 아니, 티모가 안 죽었어요. 세상에, 이게 지금 말이야, 방구야. 아, 아니, 우리 창 왜 이렇게 안 맞아?
너는 왜 들어가신 거니, 지금?
이해하려고 하지 마! <laughs> 안 돼! 어디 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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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아, 야, 참! 고장났대. <laughs>
아, 이거 마우스 너무 안 움직이고 너무 힘들다.
티모는 사랑이지. 티모를 살려. 이거 봐, 티모 딸피로 사는 거 봐. 티모 누구야?
너무 무리해서 안 들어가셔도 되는데 계속 무리해서 들어가시다가
어딨어? 얘는, 얘, 야, 야, 얘, 너, 마, 내 창을 받아라. 이거 뭐 안 되냐? 야, 야, 봐. 야, 야, 우리도 힐 있어. 우리도 힐 있어. 나 어딨어? 여기 있지. 아유, 힘들어. 너 임마 어디를 다리를 가랭이 찍고 있어? 어디를? 아우, 아파, 씨.
형,
와, 미니언 사이로 티모를 맞춘 것까진 좋았는데.
뭐야?
어딨어? 누구 힐을 해줘야 돼? 피즈. 피즈 힐. 수풀에 버섯 있어.
정화로는 안 풀리고 격식으로 풀려. 아, 누가 정화 풀리는 거야?
와우! 이신 피 깎인 거 봐요.
뭐야?
아. 아니, 내 창 다들 피해.
못
못 맞. <laughs>
아니야, 우리 팀이다. 아군이다, 아군. 헬프가 아군이다.
제가 굳이 아니다. 우리 아군이 아닌데.
야, 이신은 잘 맞아. 이신이란다. 이신은 잘 맞아. 아이씨, 지금 미니언이 맞았어. 내 창을. 아, 나 원참나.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어? Heal, heal, heal. 피즈 힐, 피즈 힐. 어디 갔어? 야, 야, 이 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뭔데, 어디 있어, 힐을? 여기 있다. 뭐야, 뭐야, 뭐 트리플 했어. 야, 이거 뭐 잘했다. 야, 이거 뭔데 이렇게 잘하냐? 오, 따봉. 야, 야, 이걸로 때리면 더 빨리 때려지지 않을까? 이거 쿡으로 때리면?
그걸로 하는 것보다 힐 주고 그걸로 때리는 게 훨씬 쉬워.
힐, 힐.
힐하면 공격기가 들어가요.
아, 그래? 아, 그러네. 60%나? 엄청나군. 그러네. 공속이 늘어나는구나. 향로인 줄? 와, 피즈가 난다.
아, 저거
뭐야, 티모는 왜 이렇게 단단하지, 갑자기? 생각보다?
탱이 안
생각보다 빨리.
탱이 왜 이렇게 무서워?
Mana가 없어. 젠장. Mana가 없네. 가봉이 아파영? <laughs> 어따. 얼어붙어라. 뭐야, 다 어디 갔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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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 다 어디 갔어요? 아, 우리 친구들 다 어디 갔어요? 나는 mana가 없어요. 큰일 났어요. 아, 망했어요.
너구리 없는 게
아니요, 아니요, 저한테 오지 마셨는데요. 아니요! 저만 누구야? 이건 받아들여. 저.
점화 여기 이 팀에서 점화되는 사람은 100% 확률로 고통이십니다.
<laughs> 그렇게 리산드라로 점화를 그렇게 약을 팔던. <laughs> 티모니까염. 자, 돈이 3,000원이나 있네? 나 그럼 뭐 사야 되냐? 모렐로 가야 되나?
어디 가시나?
트리플 킬.
다 딸피였는데 어느 순간 다 나오는 10년 남았.
지금 그렇게 타죠.
티모가 얼마나 싫었으면. 그러게요.
인간이 팀이 잘해주면은 하기 편해요 이게. 재밌고.
아, 눈깔 또 안 샀다. 아, 진짜. 눈깔 또 안 샀네. 뭐야. 버섯이 너무 아파. 얘 팀, 얘 피즈 피 깎이는 거 봐. 망했어.
제 목표는 오직
저, 뭐, 와, 이거 뭐야, 이거.
채울 수는 있는데
뭐래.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는 절대
인삼 뭐래.
아! 맞아드렸습니다.
맞아들였어. 어! 버섯이 이제 길 한가운데 돼 있네. 티모한테 힐을 계속 해야 돼.
나도 맞았다.
으아. 뭐, 누가 맞았어?
제 거세 유지.
오.
아씨, 또 미니언이 맞았어. 야, 야, 저거 재간둥 했으니까 내 딜도 안 들어가. 아니, 아니!
아.
죄송합니다. 아, 두 개 안 맞네.
<laughs> 오늘 항복을 몇 번을 치는 거야?
그 와중에 깨알같이 무빙해서 다 피해 내가
에이씨. <laughs>
마우스 갱플처럼 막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
국민이 땡거 맞아. 국민이 마우스 그냥 끄시면 될 거예요?
아예 마우스 때문이 아니라 감도가 조절이 안 맞춰져.
그러니까 집에서 갖고 오라고.
게임 마우스.
그럼 나도 개인마우스 개인 키보드 다 갖고 왔는데.
제닉스 마우스인데.
야, 키보드 중요한 거.
아, 나도 원딜 잡으면 딜 저렇게 들어가잖아.
마지막 한타 전에 2분인가 3분인가 뭔 일 있었어요?
키보드 중요한 거 뭐냐?
말해도 모를 것 같은데?
원딜 잡고 딜 넣으시는 분들 보면 난 원딜 잡아도 안 되던데.
은신이었다고? 아, 티모 은신 가만히 있었다고 그냥?
예, 그 저기 있는데.
팀 한 거 없어요. 팀 한 거 없어요 진짜로. 그냥 가만히 있었어.
<laughs>
버섯만 먹고.
진짜 버섯 깔고 구경만 했어요.
가만히 있었어? <laughs> 뭐 진짜?